뜨거운 열기 속에 역전의 기대감을 표출했던 홈 팬들, 참 장관을 만들어줬던 앞선 삼 쿼터 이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지금 울산 동천체육관 관중석이 붉은 물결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저는 이천이 년 월드컵이 생각나요.
<laughs> 그런가요?
네.
너무 많이 거슬러 올라가신 거 아닌가요?
아, 너무 많이 갔네요.
<laughs> 네.
네.
자, 그만큼 홈팬들은 역전을 갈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육십 대 오십사, 여섯 점 뒤져 있는 모비스의 공격으로 사 쿼터 시작했고요. 이대성 더블 클러치 들어가지 않았어요. 골밑 전쟁 이종현이 잡아냈습니다. 이대성 두 점 실패. 이번엔 벤슨이 볼을 차지합니다.
<laughs> 이대성 선수가 확실히 좀 생각이 많네요.
양동근 대 허웅. 자, 지금은 파울이 선언되면서 자유투 두 개입니다. 자, 현재까지 여섯 점 차, 그리고 허웅의 원주 동부는 현재 육 강 매직 넘버를 일로 줄여놓은 상황인데요. 이대로 자신들의 리드를 지켜나간다면 육 강을 확정 지을 수 있습니다.
또 허웅 선수는 올 시즌 끝나고 또 이제 상무에 입대할 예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이 아마 본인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하고 싶을 겁니다.
그렇죠. 예. 지난 시즌 이상의 성적을 또 거두고 싶은 의지도 드러냈던 허웅 선수고요.
허웅 선수가 올 시즌 끝나고 군대를 가게 된다면 동생과 또 프로에서 대결은 또 이 년 뒤로 봐야겠네요.
그렇네요.
네.
네. 허훈 선수가 이제 내년 드래프트에 또 나설 상황이고요.
허웅 선수가 제대하면 허훈 선수가 또 군대 갈 수 있고요.
<laughs> 그렇네요. 이대성 반대편에서는 등치지 않았습니다.
네. 확실히 이대성 선수가 볼을 가지고 하는 움직임은 확실히 일가견이 있는 선수인데 이제 볼 없는 움직임이 좀 아직 감을 잡는데 좀 시간이 걸릴 걸로 예상이 되네요.
예. 이 득점으로 이대성이 정확히 두 자릿수 점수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손에 걸렸어요. 턴오버. 양동근, 이대성, 양동근에게 왼손 레이업 성공. 이대성의 날이 서 있었던 패스입니다.
자, 사 쿼터에 이제 김주성 선수가 코트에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네요.
예. 김주성 선수 오늘 경기는 사 쿼터가 돼서야 코트에 등장했고요. 통산 만 득점까지 십사 점이 남았습니다. 벤슨의 득점.
네, 만 득점까지는 오늘은 힘들 것 같고요.
<laughs> 예. 로드 벤슨이 이렇게 되면 이 득점으로 정확히 삼십 득점을 기록합니다.
어제는 맥키네스, 오늘은 로드 벤슨 선수네요.
예. 양동근 석점 말끔합니다.
모비스 선수들이 오늘 체육관에 찾아준 많은 팬들을 위해서 또 사 쿼터에 힘을 내고 있네요.
예, 모비스의 올 시즌 마지막 홈 경기. 이 석점포로 다시 석점 차가 됐습니다. 김주성. 자, 밀러의 스틸. 밀러 타임이 준비됩니다. 레이업 성공.
자, 또 재밌는 게 외국인 선수가 노마크 때 덩크슛을 안 하고 저렇게 레이업을 시도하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네. 밀러의 스틸과 속공 레이업이 있었고요. 이제는 한 점 차까지 좁혀졌습니다. 허웅 베이스라인 타고 김주성에게 로드 벤슨. 자, 허웅 선수를 지금 이대성이 마크하고 있어요. 하고 들면서 뒤쪽으로 벤슨 일 초 남았습니다. 두 점 성공. 이십사 초를 모두 활용합니다.
뭐 동부는 운이 좋은 공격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예.
네.
양동근 남은 시간 칠 분 이십삼 초입니다. 박지현이 파울로 끊었습니다. 허웅 선수의 앞에서 수비를 하던 이대성 선수. 허웅이 이제 희망하고 있는 그 상무에서 <laughs> 각 전역한 선수고요. 사실 허웅 선수뿐만 아니라 모비스의 김수찬 선수도 상무 입대를 희망하고 있고요. 임동섭, 김지완, 뭐 무엇보다 드래프트 일, 이 순위였던 이승현, 김준일 선수도 함께 상무 입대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농구가 세대 교체를 앞둔 선수들이 이제 대거 또 상무에 입대하는 모습이 보이겠네요.
예. 그렇죠. 김수찬, 허웅, 임동섭, 김지완, 이승현, 김준일 그리고 문성곤 선수까지 이제 현재 기준 상무 입대를 희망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이제 이번 플레이오프 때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요. 파울?
또 플레이오프나 이런 정규리그 때 보였던 이런 모습들이 상무에서 또 가산점을 받게 되거든요.
<laughs> 네. 자, 이제는 팀의 중심으로 성장하던 선수들이 또 한번 네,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희망하고 있고요.
허웅 선수가 저처럼 머리를 짧게 잘라야 되는데 참 잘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그게 굉장히 궁금하네요.
예. 참 여러 선수들의 그 모습이 좀 궁금해지는데요. 골밑 실패하는 로드 벤슨입니다. 이제는 모비스 석점 뒤진 상황 추격 기회입니다. 밀러, 이대성 왼쪽으로 이동하다가 함지훈에게 전달했습니다. 앞에는 김주성. 함지훈, 아 김주성 밀려났어요. 이후에 뱅크 샷 득점 함지훈.
자, 삼 쿼터 동안 벤치에 앉아있던 김주성 선수가 사 쿼터의 모습을 보이는 게 아무래도 몸도 좀 굳어있고 동부에게는 조금 그렇게 좋은 영향 같진 않아요.
예. 예. 더블 드리블 턴오버를 범한 허웅 선수입니다.
자, 동부가 올 시즌 팀 턴오버 일 위인데 또 굉장히 중요할 때 허웅 선수의 턴오버가 나오네요.
예. 오늘 경기는 현재까지 여덟 개 턴오버인데 평균치보다는 좀 적은 턴오버를 하고 있었던 동부인데요.
네, 평균 열세 개 정도의 턴오버라는 동부거든요.
예. 자, 일단은 여덟 개 턴오버 동부, 모비스는 다섯 개 턴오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전 기회 울산 모비스. 바운스 패스 함지훈 살려냈어요. 다시 빠져나옵니다. 양동근은 두경민이 마크하고 있는 상황. Shot clock 사 초. 야, 파울을 이끌어냈습니다. 자유투 세 개 양동근.
그 뭐, 누구보다 두경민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아, 김영환 감독이 더욱더 아쉬워하는 표정을 지어 보입니다.
두경민 선수가 양동근 선수의 관록에 당했다고 볼 수 있겠죠.
<laughs> 이 순간이죠.
네. <laughs> 본인도 얼른 팔을 들었는데 이미 한 타임 늦었어요.
네. 곧바로 팔을 들었던 두경민인데 이미 양동근의 손이 지나갔습니다.
그렇죠. 네. 아, 당했다 하는 표정이죠.
<laughs> 네. 양동근 자유투 일 구 성공으로 동점을 만듭니다. 두경민의 개인 반칙 세 개, 로드벤스도 개인 반칙 세 개를 범하고 있는 동부입니다. 양동근 오늘 경기 십이 득점, 그리고 십삼 득점째. 홈팬들의 역전을 기대하는 그 바람의 물결이 바로 사 쿼터 스코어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세 개의 자유투를 모두 성공합니다. 결국 작전 시간을 부를 수밖에 없는 동부의 김영환 감독입니다.
동부는 삼 쿼터에 경기 굉장히 잘했거든요.
예.
하지만 지금 사 쿼터 들어서 턴오버도 많고 좀 오히려 모비스에게 속공도 허용하고 굉장히 좀 안 좋은 경기력을 보이기 때문에 이번 작전 타임에서 선수들이 조금 잘 생각을 하고 나와야겠습니다.
예. 자, 치열한 승부가 펼쳐지고 있는 울산 동천체육관. 아, 주말을 맞아서 또 마지막 홈 경기를 맞아서 정말 농구 팬분들께서 이곳을 가득 메워주고 계십니다.
네, 오늘 경기가 끝나고 모비스 전 선수들이 또 팬사인회를 한다고 해요.
그렇죠. 자, 이 동부 역시 계속되는 그 리드를 사 쿼터가 돼서야 지켜내지 못한 지금 벤치의 표정이고요. 현재까지 리바운드는 삼십 대 이십팔. 김영환 감독의 작전 함께해 보시죠.
네가 여기 있어라. 돌고 어 벤슨 쪽으로 주라고. 벤슨 쪽으로. 알았어. 어 벤슨 쪽 여기서 이 대 하라고. 나머지를 여기서 그래 일로 올리고. 알았어. 수비해, 수비해. 어?
자, 일단 현장의 응원 열기가 굉장하기 때문에 저희가 잘 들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조금 저는 한 가지 아쉬운 게, 어, 이 팬들의 열기보다 이 음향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요.
예. 아, 네.
네.
<laughs> 네.
콘서트장에서만 필요한 음, 음향인데 여기는 팬들 소리보다 음향 소리가 너무 커서 저희가 지금 작전을 들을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사실 팬들의 열기 소리는 더욱더 크게 전해질 수 있는 순간들인데요.
그렇죠. 네.
자, 오늘 모비스에 대한 그 사랑을 또 농구에 대한 사랑을 울산의 농구 팬분들께서 이렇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팬들이 모비스의 붉은 유니폼을 진짜 약속이나 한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입고 오셨기 때문에 정말 벤, 벤치든 관중석이든 같이 진짜 일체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그 점과 이제 맞서 싸워야 하는 원정팀 동부고요. 일단은 마지막으로 김영환 감독은 수비를 강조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작전 시간 이후에 공격 어떨지? 폼 페이크 허웅. 자, 벤슨이 자리 잡는데 이제 이종현이 다시 투입됐습니다.
이종현과 로드 벤슨, 로드 벤슨 오른쪽으로 돌아섰고 두 점 성공합니다.
<laughs> 제 지금도 이종현 선수가 일 쿼터에는 벤슨 선수를 왼쪽으로 잘 몰다가 지금 또 오른쪽으로 허용을 했거든요.
예. 로드 벤슨 삼십이 득점 열아홉 개 리바운드, 오늘 엄청난 활약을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오늘 엄청나네요.
예. 이종현 바운스 패스 컷인 플레이 밀러입니다. 밀러 선수는 뒤늦게 팀에 합류한 이종현 선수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호흡이 맞아가고 있습니다. 칠십 대 육십팔 두 점 차. 쳐냈어요 이종현. 그러나 함지훈이 미처 보지 못했습니다. 살려내는 동부. 아, 그러나 턴오버예요.
아이고.
동부의 턴오버 아홉 개째.
왜냐하면 김주성 선수가 너무 벤치에 있는 시간이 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 쿼터 승부처에 또 암만 고참이지만 또 경기력이 많이 떨어지게끔 돼 있거든요.
예.
네, 바로 김주성, 김주성 선수 바로 빼주네요.
예. 이종현의 어시스트, 밀러의 컷인, 동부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저 이종현 선수가 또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빅 맨이지만 저렇게 또 어시스트 능력을 하-, 갖고 있기 때문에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예, 이제 한정원이 김주성 대신 들어왔고요. 파울을 범하는 한정원입니다. 함지훈 자유투 두 개를 이끌어냅니다. 한정원 개인 반칙 세 개째, 동부의 팀 파울도 세 개째입니다.
참 함지훈 선수는 수비를 등지고 정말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예요. 네, 제가 수비를 저도 함지훈 선수를 많이 해봤지만 정말 등에도 눈이 달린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네.
그런가요? 본인만의 리듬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리듬이 있고 저 선수가 빠르고 운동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저 선수한테 당하고 나면 더 열받아요.
<laughs> 네. 그런가요?
네, 막 네.
지금 한정원 선수의 입장을 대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한정원 선수는 지금 교체돼서 들어오자마자 저렇게 파울을 했기 때문에 벤치를 바라볼 면목이 없죠.
예. 자, 그런데 함지훈 선수가 첫 번째 자유투를 놓쳤습니다.
그럼 다행이고요.
예.
<laughs>
<laughs> 두 번째 자유투는 어떨지요? 들어갑니다. 자, 가족이 보는 앞에서 <laughs> 참 귀여운 아들이 이제 박수로 독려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함지훈 선수 아들은 함지훈 선수를 닮아서 수줍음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석점 차입니다. 허웅 반대편으로 김창모 베이스라인 돌파. 어렵게 전개해요. 두경민.
자, 동부는 쉽게 찬스가 안 나네요.
예, 모비스의 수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반대편 김창모 폼 페이크 후에 다가섰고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한정원. 아, 이후에 이대성의 터치가 있었습니다.
동부는 삼 쿼터에 허웅 선수와 벤슨 선수의 pick and roll이 굉장히 재미를 많이 봤거든요.
예, 함지훈 선수 자유투 실패 이후에 아, <laughs> 일심동체입니다. 네, <laughs> 같은 마음이죠.
자, 하지만 이후에 성공을 한, 한 상황에서는 함께 기뻐할 수 있었고요. 벤슨, 아, 무릎에 맞고 나갔어요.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하다 말은 게 동부가 삼 쿼터에 허웅 선수와 벤슨 선수의 pick and roll이 살아나면서 삼 쿼터에 굉장히 많은 재미를 봤거든요.
예.
하지만 사 쿼터는 지금 그런 부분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잘 된 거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사 쿼터에만 원주 동부가 턴오버 다섯 개를 범했습니다. 오늘 경기 열 개째였고요. 승부처에서 턴오버가 나오고 있는 동부, 그 사이에 모비스는 득점을 쌓아갑니다.
자, 오늘 사 쿼터에 함지훈 선수의 골밑 움직임이 또 모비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예, 함지훈의 두 점, 오늘 경기 십사 득점째였고요. 슛 동작 이 점, 이대성의 파울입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벤슨 선수가 스크린에 저렇게 걸어주면 파울이라도 얻어낼 수 있거든요.
예, 함지훈 선수가 오늘 십사 득점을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도 앞서 자유투를 하나밖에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 움직임과 득점은 자신의 것으로 만듭니다.
네, 함지훈 선수가 수비를 잘 속이고 림이랑 최대한 가깝게 아주 잘 움직여줬습니다.
예. 자, 현재까지 칠십삼 대 육십팔, 다섯 점 차. 맥키네스, 구경민, 김창모에게 맥키네스에게 전달했어요. 골밑 두 점 막아내는 이종현! 맥키네스 앞에 이종현이 나타났습니다. 자, 허웅이 넘어졌어요. 파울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양동근. 동부는 김태홍과 맥키네스가 함께 투입된 상황. 밀러의 석점 장전 길었어요. 리바운드 김태홍입니다.
아, 그래도 조금 전에 이종현 선수의 블럭은 정말 외국인 선수를 능가하는 그런 높이였습니다.
예, 또 보통 선수가 아니라 힘이 넘치는 맥키네스인데요. 아, 이번에는 이종현의 파울입니다. 정말 사자 같은 야수 같은 플레이를 하고 싶다는 맥키네스인데.
맞아요. 네, 전자랜드와 경기가 끝나고 나는 사자 같은 플레이를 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laughs> 예. 근데 지금 사자 사냥꾼이 나타났습니다. 호랑이네요. <laughs> 이종현 선수가 바로 맥키네스를 한 차례 저지했습니다. 이종현의 block shot.
이종현 선수 또 가족들 앞에서 맹활약해주고 있네요.
그렇죠. 이종현 선수의 가족도 함께하고 있는 평촌체육관이고요. 맥키네스의 첫 번째 자유투 짧았습니다.
자, 동부 입장에서는 지금 울산 모비스를 지금 추격하는 입장이거든요.
예.
중요할 때 이런 자유투 하나하나가 굉장히 뼈아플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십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맥키네스예요. 두 번째 자유투만 성공해냈습니다.
김영원 감독이 두경민 선수를 빼주고요. 김현호 선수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자, 맥키네스가 이제 십일 득점째. 어제만큼의 폭발력은 상대적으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칠십삼 대 육십구 넉 점 차. 양동근이 부지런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두 점 패스를 했군요. Tip-in! 이번엔 alley-oop 플레이로 성공해냈습니다.
자, 지금 이 플레이 하나가 모비스가 얼마나 강팀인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예, 그 중심에 바로 양동근과 다음 세대인 이종현입니다.
모든 사람이 양동근 선수가 슛을 쏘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
예, 자 그리고 스틸 양동근, 이대성, 밀러 마무리 성공합니다. 모비스의 팀 플레이가 방점을 찍습니다.
아, 사 쿼터에 모비스는 수비가 어쨌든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쉽게 속공까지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예, 자신들의 강점을 극대화시키는 팀은 사 쿼터 현재 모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석점 시도 불발, 리바운드 김현호.
자, 반면에 동부는 지금 오픈 찬스가 어느 곳에도 쉽게 나지 않고 있어요.
예, 남은 시간을 감안했을 때 이번 공격이 중요해 보이는 동부인데요. 맥키네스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김창모. 이 분 삼 초 남았습니다. 얘도 여덟 점 차. 허웅 들어가는 과정 이대성의 파울입니다.
자, 하지만 모비스는 팀 파울이었네요. 네.
예, 이대성의 세, 아, 세 번째 개인 반칙인데요. 아, 모두가 슛인 줄 알았지만 양동근은 패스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맥키네스 선수가 완벽히 속았기 때문에 이종현 선수가 정말 편하게 tip-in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또 이 부분이 대표팀부터 호흡을 맞췄던 이 두 선수의 그 호흡이 밑바탕이 됐었고요. 자, 또 한 번의 석공 플레이 모비스의 흐름을 완고, 완고히 만들어줬습니다.
양동근과 김효범, 또 이대성과 이종현, 어느 정도 신구의 조화가 잘 맞아들고 있는 모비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예. 허웅이 자유투를 성공해내면서 칠십칠 대 칠십일이 됐습니다. 이제 여섯 점 차. 삼 쿼터까지 끌려갔던 모비스가 사 쿼터는 완벽히 승리를 디자인해가고 있습니다. 이종현, 양동근 정면에서 파고들어요. 오른손 레이업 득점! 이종현, 양동근 또 함께 모든 선수들이 고른 활약을 펼치면서 홈팬들은 이렇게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중요할 때 또 양동근 선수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맥키네스 빠른 반격이 필요한 동부인데요. 흐름볼이에요. 턴오버가 추가되는 동부입니다.
네, 왼쪽으로 철저히 아주 수비를 잘하고 있는 이종현 선수입니다.
예, 이제는 여유가 느껴지는 모비스의 공격 시도입니다. 일 분 십구 초 남은 상황. 칠십구 대 칠십일 이종현.
밀러에게 전달합니다. 턴오버는 사 쿼터에만 일곱 개를 범한 모-, 동부고요. 밀러의 레이업 득점. 모비스의 사 쿼터 득점을 동부가 막지 못합니다.
자, 모비스는 어느 한 선수라 볼 거 없이 여러 선수, 코트에 있는 다섯 명이 정말 고르게 활약을 해주면서 어느덧 열 점 차로 도망가는 모습입니다.
예, 역전을 기대케 만들었던 붉은 물결, 이제는 승리를 확신하는 홈팬들의 물결로 바뀌고 있습니다.
골 밑에서 이종현 선수가 제 몫을 해주고 또 이대성, 양동근 선수가 앞선에서 빠르게 또 상대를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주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모비스죠.
예. 예, 김영환 감독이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역시 모비스의 이 축제 분위기 사 쿼터를 지나면서 더욱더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홈에서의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이 농구 팬분들께서 집안에 있을 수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동부는 알아야 될 부분이 육 강 플레이오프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너무 무기력하게 진다면 이 여파가 육 강 플레이오프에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김영환 감독의 작전 함께 해보시죠.
네가 여기 서라고. 이상호, 이상호 서고. 네가 스크린 먼저 해주라고. 길게 나오라고 그냥. 네가 여기라고. 웬델 여기라고 웬델. 네가 여기 서라고. 여기로 돌아가고 바로 자리 잡으라고. 바로 넣어주라고. 알았어? 여기 스크린 걸리면 봐주고 안 되면 바로 넣어주라고. Hey, one step 나와 잡으라 그래. One step 나와 잡으라 그래. 스크린 해주고 바로 넣어주라고. 알았어?
일단 맥키네스를 언급해봤던 김영환 감독이었고요. 공격 패턴을 지시했습니다.
자, 수비가 맥키네스 선수를 힘들게 잡게 하니까 한 스텝 나와서 볼을 잡고 이제 맥키네스 선수가 공격을 하면서 나머지 네 명을 봐주는 그런 작전을 지시했는데요.
예. 예.
동부는 또 알아야 될 게 지금 맥키네스 선수를 제외한 선수들이 굉장히 젊은 선수들이에요. 또 이 선수들이 또 이렇게 경험을 쌓아야만 플레이오프에서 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자, 밀러 선수도 오늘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뽐내면서 이 홈팬들의 뜨거운 열기를 이끌어냈습니다.
네, 저렇게 선수들 동작 하나하나가 관중들을 또 흥분의 도가니로 만들기도 합니다.
예, 이제 동부에게 남은 시간 일 분 오 초입니다. 김현호 패스를 건넸어요. 허웅. 김태홍이 잘 잡습니다. 허웅이 달려들면서 레이업 시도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냅니다.
네, 지금은 허웅 선수의 재치였죠. 건너가서 쏠 수 있었는데 이종현 선수와 부딪혀서 파울을 잘 얻어내는 허웅 선수네요.
순간적인 판단력이 돋보였던 허웅 선수고요. 이종현 선수는 두 번째 개인 반칙입니다.
이 순간인데요.
그렇죠. 건너가서 쏴도 되는데 본인이 이제 이종현 선수가 등 뒤에 있으니까 일부러 붙여서 파울을 얻어내는 모습이네요.
예. 허웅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자, 지금 사 쿼터 사실 동부가 턴오버 일곱 개를 범하는 동안 모비스는 이십칠 득점을 사 쿼터에만 올렸습니다.
그렇죠. 이십칠 득점, 이십칠 득점 중에는 또 속공이 또 많았고요.
예, 그렇죠. 허웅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 양동근의 십 득점, 또 함지훈의 팔 득점이 있었고요. 이제 일 분 안쪽으로 들어온 두 팀의 시즌 마지막 맞대결입니다. 양동근.
자, 모비스는 급할 필요 없고요. 이제 선수들이 약속된 플레이를 하면서 이제 빈 찬스를 노리게 되겠습니다.
예, 밀러. 이제 shot clock 한 자리에요. 이대성. 사 초 남은 상황. 이 초, 일 초, 밀러. 석점 실패. 리바운드 스푼 동부가 차지합니다. 격차는 여덟 점 차. 남은 시간은 이십칠 초. 빠르게 허웅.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함지훈. 더욱더 승리로 다가서는 울산 모비스입니다. Shot clock가 멎었고 공격 의사가 없는 울산 모비스. 이렇게 홈팬들이 기대했던 역전 드라마를 그들 앞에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비스는 사 쿼터에 이대성 선수와 양동근 선수가 또 앞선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이종현 선수가 또 골 밑에서 많은 여유, 또 함지훈 선수의 골밑 득점이 살아나면서 동부를 상대로 또 아주 사 쿼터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최종 스코어 팔십일 대 칠십삼. 육 강 플레이오프 전초전 성격을 띄었던 두 팀의 맞대결, 모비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모비스는 오늘 이 경기가 육 강전에 동부를 만났을 때도 또 과연 얼마만큼 또 적용을 할지도 또 저희가 육 강전이 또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예, 바로 이곳 울산 동천체육관에서 삼월 삼십일 사 위를 확정지은 모비스는 육 강 플레이오프의 첫 경기를 치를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또 크리스 윌리엄 선수를 추모하는 그런 영상도 있었고요.
자, 예,
오늘 선수들이 여러 가지 상태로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남달랐기 때문에 또 이렇게 좋은 결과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자, 삼 쿼터까지 끌려갔지만 모비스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사 쿼터였고요. 역시 동부는 이대로 남은 두 경기 일 승을 거둬야 육 강 플레이오프를 확정짓게 됩니다.
그렇죠. 동부는 매직 넘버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는 그런 또 정규리그 마지막이네요.
예. 예, 오늘도 또 한 번 턴오버가 사 쿼터 발목을 잡았던 동부인데요. 플레이오프를 준비하는 과정에 또 하나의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결국 모비스의 승리 소식과 함께 오늘 중계는 마치겠는데요. 이제 하루 휴식을 취하고 바로 모레 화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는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를 통해서 엘지와 케이지씨의 중요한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정규리그가 이제 마지막 주로 치닫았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순위 경쟁을 위한 팀들의 싸움이 더욱더 긴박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늘 저희는 모비스의 승리소식과 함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김일두 해설위원, 플로어에는 박신영 아나운서, 저는 캐스터 박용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